안녕하세요, 새롬입니다. 드디어 어, 저에게 맞는 컨텐츠가 왔어요. <laughs> 제가 평상시에 굉장히 말이 느려서 멤버들이 제가 길게 말하면 졸린 시늉을 하곤 했는데 드디어 오늘 좀 천천히 말해도 되는 날이 와서 아주 행복합니다. 그럼 오늘부터 어, 오 일 동안 저와 함께 밤을 보내보도록 하죠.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펑펑 울어도 괜찮아요. 당신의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하고 있는 일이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아 속상했나요? 누군가 당신의 마음을 상하게 하진 않았나요? 혹시 힘든 하루를 안간힘으로 버티다 저와 마주한 건 아닌가요? 살다 보면 기쁜 날과 힘든 날이 예측할 수 없이 번갈아 오가는 것 같아요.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있을지 당신의 안부가 궁금합니다. 만약 기쁘고 행복한 날이었다면 그것만큼 좋은 소식이 없네요. 축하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종일 그 많은 일들을 정신없이 해내고 온몸에 힘이 쭉 빠져 있을 텐데도 다시 힘을 내보고자 제 이야기를 듣고 있을 당신이 정말 멋지고 존경스럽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다독이기 위해 각자의 고유한 응원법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당신처럼 힘든 날이 많답니다. 인생의 반, 어쩌면 그 이상을 힘들다고 느끼곤 했어요. 그래서 저 또한 당신처럼 나를 돌보는 시간이 꼭 필요한 사람 중 하나예요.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만의 셀프 응원법 알려드릴까요?
먼저 집에 들어오자마자 깨끗하게 샤워를 해요. 가장 좋아하는 향기의 바디워시로 몽글하게 거품을 내고 구석구석 몸을 닦아내며 오늘 하루 동안 쌓였던 먼지와 함께 힘들었던 일까지 깨끗하게 지우고 있다고 상상해요. 그리고 감촉이 좋은 세상에서 제일 편한 내 잠옷을 입어요. 저는 내 잠옷이라는 말이 참 좋아요. 내 잠옷 사이로 은은하게 풍기는 바디워시 향, 정갈하게 씻긴 맑은 나의 얼굴을 보면 기분이 안온해져요. 그러고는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요. 어떤 날은 내 우울을 대변해주는 음울한 가사의 몽환적인 노래. 어떤 날은 내 우울을 안아주는 포근한 가사의 희망적인 노래. 음악 선곡은 그때그때 달라지는데 정반대의 스타일의 곡들이지만 효과는 같아요. 내 기분이 나아지게 만들죠. 그리고 아무거나 눈에 들어오는 책을 가져다 읽기 시작해요. 이 책이 오늘 밤 나에게 어떤 위로를 해줄까 기대하면서. 보통의 경우는 이런 노력들 덕분에 조금은 나아진 기분으로 잠자리에 들지만 그 어떤 셀프 응원법도 통하지 않는 날이 있어요. 내가 겪은 힘든 일이 너무 거대해서 더 이상 애쓰고 싶지 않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서 몸살이 난 것처럼 그저 무력하게 누워만 있고 싶은 그런 날. 저는 그럴 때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그냥 펑펑 소리내어 울어버립니다. 눈물을 흘리다 보면 마음 깊숙한 곳에 눈에 띄지 않은 아주 작은 선인장 가시처럼 박혀서 수시로 콕콕 나를 찔러댔던 힘들고 우울했던 기억들이 함께 쏟아져 나오거든요. 잊고 지냈던 슬픈 기억들의 총공격에 저항 없이 한참을 그렇게 울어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잠이 들어요. 다음날 아침이 되면 두 눈이 퉁퉁 부어 있어서 당혹스럽긴 해도 이미 눈물을 한바탕 쏟아낸 때문인지 마음은 맑게 개어 있어요.
많은 비가 내린 이후 어두운 회색에서 깨끗한 하얀색이 된 구름처럼요. 잘 살고 싶어서 발버둥을 쳐도 여전히 힘든 날에는 제 방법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펑펑 소리내 울고 나면 다음 날에는 새롭게 시작할 힘이 생길 거예요. 그럼 그 힘을 가지고 다시 씩씩하게 하루를 보내면 됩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명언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울어라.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라. 너의 눈물이 앞으로 너에게 다가올 행복의 씨앗에 밑천이 되게 하라. 펑펑 울어도 괜찮아요. 우리는 행복의 물을 주는 중입니다. 어떠셨나요? 잘 듣고 계셨나요? 음, 진짜 잠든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는, 어, 책 읽으면서 제가 평소에 하는 저만의 힐링 루틴들이 잘 담겨져 있어서 이거 내가 쓴 글인가 싶었는데, 어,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하루를 끝내고 들어가서 그 바깥에 묻어 있었던 먼지와 마음에 쌓인 먼지까지 싹 씻겨내면 정말 개운하게 잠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좋아하는 바디워시를 찾아서 개운하게 씻어내고 재충전한 다음에 다음날에 더 가뿐한 마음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굿밤.